항상 올리브영 세일 때 되면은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사야 되는 꿀템! 그 중에 선크림이 있었거든요. 어머 어머 어머. 에스파 윈터님 Peek In 요 색상이라고 해서 바로 구매했지 뭐예요. <laughs> 오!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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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발색이 돼서 놀랬어. <laughs> 안녕하세요, 채윤이에요. 오늘은 얼마 전에 올리브영 세일해가지고 제가 한 17만원 어치 샀거든요. 짜잔. 이번에 조금 많이 사가지고 채소분들하고 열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<laughs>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. 제가 뭐 여러 가지 담았어요. 기초도 담고 색조도 담고 여러 가지 담았는데 저도 지금 어떤 걸 담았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가격 같은 거는 이쪽쯤 띄워드리도록 할게요. 눈 감고 손에 집힌 거 먼저 한번 봅시다. 짠! 한 겹 자외선 차단 진정 물막. 항상 올리브영 세일 때 되면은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사야 되는 꿀템 막 이런 거 해서 <laughs> 올라오잖아요. 그 중에 이 선크림이 있었거든요. 이게 물막 선크림인데 이제 선크림 바르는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뭔지 아시죠? 선크림 막 꾸덕하고 막 손에 막 여기 허해지고 이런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한다고 해서 제가 구매를 해봤거든요. 곧 봄이나 여름이 오는데 올해는 좀 발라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해봤는데요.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오, 꽤 크다! 오, 꽤 큰데? 양이? 보통 선크림을 짤 때 얼굴에 바로 쭉쭉 짜잖아요. 그럴 때 아프지 말라고 여기가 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. 손등에 살짝 발라보는 걸로 해볼게요. 오, 뭐야? 선크림 특유의 향도 안 나고 그냥 진짜 그냥 크림 바르듯이 흡수가 돼버렸어요. 끈적거리지도 않고 마무리는 살짝 촉촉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오, 너무 좋다. 너무 잘 쓰고 다닐 것 같은데? 쿨링까지 있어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크림 한정 기획 세트. 원래 제가 쓰는 크림이 웰라주 크림이에요. 웰라주. 또 속건조를 잡을 수 있는 크림이 뭐가 있을까 하고 찾아보는데 사람들이 다 이걸 추천해주더라고요. 이번에 뭐 주는 기획도 되게 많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 캡슐들이 보여요. 이 캡슐들이 흡수되면서 속건조를 잡는 거예요. 사실 이거 제가 미리 뜯어가지고 <laughs> 뜯어져 있었잖아요. 한번 얼굴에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이게 약간 두껍게 발리고 좀 꾸덕하고 찐득해서 메이크업 피부 화장이 밀릴 것 같아서 그런 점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많이 샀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샀네요. <laughs> 그 다음은 짜잔! 폰즈 리무버예요. 이것도 제가 릴스였나? 틱톡이었나? 뭐 보다가 뜬 거예요. 리무버! 뭐 쟁여두세요! <laughs> 막 이렇게 뜨길래 제가 어? 뭐지? 이러고 또 혹해서 샀거든요. <laughs> 저 그런 거 약간 잘 혹하거든요. 이게 또 립앤아이여서 립도 지울 수 있고 아이 메이크업도 지울 수 있는데 눈에 닿아도 안 따갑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거에도 혹해서 제가 샀어요. 또 대용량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큰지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열어볼게요. <laughs> 너무 큰데?
제 얼굴보다 잠시만요. 이렇게 하면 얼굴보다 작고 이렇게 하면 얼굴보다 커지네요. <laughs> 짜잔! 이게 진짜 유명하더라고요. 토리든 앰플, 이 앰플, 그림 속에 나와있는 이 앰플이 속건조를 잡는데 되게 좋대요. 토리든 앰플도 써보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앰플이 생각보다 웰라쥬보다 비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앰플을 이번에 사기에는 또 웰라쥬 앰플이 있기도 하고 가격대가 꽤 있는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할지는 제가 모르잖아요. 팩에도 앰플 베이스로 만들어졌으니까 팩을 먼저 써보자. 그리고 또 이 팩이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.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집중 충전해주는 고수분 밀착 마스크팩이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어요. 다음은 이거 맞아. 저 이거 샀거든요. 코스노리 블랙 치트키. 영양케어와 마스카라 효과를 한 번에! <laughs> 아니 이거를 어떻게 사게 됐냐면 저희 언니가 이 제품을 똑같이 샀어요. 마스카라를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. 왜냐면 저는 마스카라 하는 게 너무 귀찮거든요. 마스카라 한 듯 컬 픽싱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 추가 증정이 있어요. 이게 오히려 좋아하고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. 왜냐면 저희 언니는 샀을 때 이것만 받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저는 이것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좋다. 어머 어머 어머, 발리니까 확실히 여기랑 여기랑 비교했을 때 여기 완전 선명하죠? 헉, 대박! 너무 좋다. 다음은 제가 너무너무 지금 너무너무 궁금한 립 제품들이에요. 이거는 페리페라랑 에스쁘아. 에스쁘아가 생각보다 가격이 꽤 나가더라고요. 근데 이게 또 에스파 윈터님 픽인 요 색상이라고 해서 제가 바로 <laughs> 그걸 홀려서 바로 구매했지 뭐예요. <laughs> 에스파 노웨어 립스틱 바밍 글로우 뉴 로즈라는 색상이래요. 아, 이거 진짜 예뻐, 케이스가. 그래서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든다. 바르지도 않았는데 마음에 든다. 우선 손목에 발색을 해볼게요. 오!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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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발색이 돼서 놀랬어. <laughs> 약간 블렌딩하면 이런 색상? 이 케이스만 보면 약간 쿨한 느낌이 있잖아요. 색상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발색이 연하게 돼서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야 이 색이 나올까 말까 하는 것 같아요. 이 손목에 발색된 이 색이 입술에는 얹었을 때 그냥 입술 색깔처럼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 같고 그냥 색깔 있는 립밤 정도? 좀 제대로 화장을 하면 또 다르겠죠? 살짝 가격이 있어서 살짝 좀 아쉽거든요. 막 튀지도 않네요. 괜찮아요. 베이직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쿨톤 치드 색상인데 헉, 뭐야! 아니 케이스들이 다 너무 예쁘잖아.
우선 이것도 손등에 먼저 발색을 좀 해볼게요. 오! 다른 느낌인데? 이게 확실히 쿨 톤 핑크가 있으니까 이게 확실히 웜해 보이죠? 달라서 다행이다. 보시면 이게 지금 에스쁘아 거, 이게 cool tone 치드 페리페라 거거든요. 오, 좀 다른 핑크네요. 좀 더 화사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이건 좀 데일리로 바를 수 있다면. 자, 일단 입술을 얹어봐야 알겠죠? 이것도 입술 닦고 얹어볼게요. 자, 입술 색 얼추 죽였거든요. 더 죽일까요? 확실한 리뷰를 위해서. 아, 자, 죽였어요. 네, 지금 아파 보이죠? 응? 짠! 화사한 것 같아요. 확실히 쿨 톤이어서 저한테 살짝 뜨는 것 같긴 한데 두 가지를 섞어서 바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걸로 베이스를 바르고 이걸로 안쪽에 포인트를 주면 예쁠 것 같아요. 둘 다 지금 닦아볼게요. 이 정도 착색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쿠션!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쿠션이 한스킨 누디신 커버 쿠션 퓨어 크림이거든요. 이거 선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데요. 지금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새로 하나 장만을 하게 됐어요. 지베르니 밀착 커버 쿠션이에요. 저희 언니가 또 추천을 해줬어요. <laughs> 저희 언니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을 때가 더 사은품이나 이런 걸 많이 줬다 해가지고 언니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라 그랬는데 또 비교를 여러 가지 해보니까 이번에는 올리브영에서 리필까지 주면서 컨실러도 줘가지고 오히려 더 혜자인 거예요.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고 ASMR 이쪽에 한번 얹어볼게요. 지금 포슬린 살짝 위에 얹어봤는데 어때요? 화사해졌죠? 오! 커버도 잘 되고 파운데이션으로 썼을 때 너무 좋았어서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필리밀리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. 이거 제가 이미 뜯어봐가지고 이거는 브러쉬인데 제가 지금 집에 있는 브러쉬 좀 버리려고 너무 오래 써서 새로 하나 장만을 했어요. 이게 또 좋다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, 뷰티 유튜버분들이. 이쪽은 거울이고 여기는 또 케이스예요. 그래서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수정하면서 볼 수 있다는 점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섀도우 그 브러쉬 솔 자체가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. 13? 13cm? 좀 짧아요. 그래서 그립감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짧다고 느꼈어요. 여러 가지 그냥 눈 메이크업 싹 끝낼 수가 있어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런 점에서는 뭐 만족을 합니다. 대망의 마지막 섀도우 팔레트. 짜잔! 이게 또 신상이에요, 여러분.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레터 프롬 스프링 기획 세트거든요. 싱글 섀도우까지 증정을 해주셔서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. 여기서는 베이스, 제가 좋아하는 베이스 컬러들이 되게 많고 또 펄을 줄 수 있는 게 두 가지. 이게 골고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구입을 하게 됐는데 제 눈 색깔에는 잘 맞을지는 써봐야 알겠죠? 근데 되게 일단 예뻐서 그냥 샀어요. <laughs> 다음에 이거는 메이크업 영상 따로 찍게 되거나 일상에서 메이크업 할 때 잠깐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. 아, 이렇게 언박싱이 끝났어요. <laughs> 언박싱 하나 했는데 너무 피곤하다. 정말 필요했던 것들만 쏙쏙 뽑아서 구매한 느낌이라 정말 만족하고 앞으로 한동안 화장품 쇼핑이나 이런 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기초랑 다 아무것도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너무 다 쟁여놨기 때문에 한동안은 올리브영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역시 행사할 때 사니까 이런 거 덤으로 더 받아가지고 너무 너무 만족스러웠던 해자인, 완전 해자인 쇼핑이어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채소분들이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고요. 지금 이번 말고도 다음번에도 또 빅세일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참고하셔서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러면 전 지금 정리해야 할 게 한가득이어서 정리하러 갈게요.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